우리는 종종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많은 것을 희생하곤 합니다. 그러나 가끔 그들은 우리의 친절을 이용해 우리를 실망시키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통제력을 다시 얻을 수 있을까요? 남녀 간의 상호작용에서 피해야 할 아홉 가지 행동에 대해 알아보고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냅시다. 일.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너무 맞추지 마세요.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춰 살려고 하면 자신만의 색깔을 잃게 됩니다. 당신의 진정한 모습을 자랑스럽게 드러내세요. 이. 누군가에게 지나치게 집착하지 마세요. 자신의 꿈과 목표를 뒤로하고 다른 사람만을 위해 살지 마세요. 자신의 길을 걸으세요. 삼. 정신 건강을 해치는 행동을 피하세요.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의 정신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자신의 행복이 최우선입니다. 사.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세요. 다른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자신을 잃지 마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 오. 소중한 사람들을 멀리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을 좋아한다고 해서 친구나 가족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그들은 당신의 지원 시스템입니다. 육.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의 무한한 요구에 당신의 시간을 허비하지 마세요. 시간은 회복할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칠. 비밀을 함부로 공유하지 마세요. 당신의 과거와 깊은 이야기들은 매우 개인적인 것입니다. 신중하게 공유하세요. 팔. 다른 사람을 만족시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지 마세요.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일에 동의하지 마세요. 자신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두세요. 구. 고독에 대한 두려움에 지배받지 마세요. 고독을 피하려는 두려움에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진정한 관계는 자유로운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려면 자신에게 진실하고 자기 자신을 우선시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나 요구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며 그것을 최대한으로 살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